안녕하세요, 리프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또 따끈따끈한 어, 전동 드라이버가 하나 나와서 어, 이렇게 어, 들고 나왔습니다. 음, 샤오미에서 이게 hoto, hoto라는 음, name을 가지고 출시된 전동 드라이버인데, 사실 이 앞전에 이천이십 년 미지아 제품, 미지아 전동 드라이버가 어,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그 제품이 이제 가격이 한 이만 원 정도면은, 이만 원까지만 된다면 참 좋다고 얘기했는데, 어, 이 제품 만 원 정도 더 비싼 제품이에요. 삼만 원대, 삼만 원대 제품이고, 어, 여러 가지 쿠폰이라든지 스마일 카드 신청하면 이만 원까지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제품이 왔고요. 음, 일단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하고, 어, 일단 이 제품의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어, 케이스라고 해야 되죠? 어, 케이스 자체가 가 엄청나네요. 또, 어, 요거는 이제 약간 우레, 실리콘, 어, 우레탄 같은 실리콘인데 손가락 두 개 정도 딱 들어간데, 뭐 글쎄요, 이거는 뭐 그냥 잠깐 드는 거지, 들면은 끊어지지는 않을 것 같지만은 하여튼간 어, 이게 떨어졌을 때 완충, 완충 작용을 좀 하겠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이 제품을 받자마자 지금 개봉을 하자 놀란 건데, 이 케이스가 알루미늄 케이스라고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뛰어난데요. 지금 이 알루미늄 케이스에 너무 이제 첫 번째 감탄을 하겠습, 했는데, 일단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돌려서, 어, 잠그고 올려서 열어보겠습니다. 어, 마감은 이것도 약간, 어, 진청색, 요거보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보다 좀 더 어두운, 어, 곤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품 잘 나왔네요. 어, 이 또한, 어, 유브이 코팅이긴 한데 뭔가 우레탄 코팅인 것 같습니다. 약간 소프트하지만 밀리지 않는, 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좋습니다. 이 제품에 요걸 보호하기 위해서 요런 거 하나, 요런 거 하나가 큰, 어, 퀄리티를 좌우하는 것 같아요. 요런 거 하나가.
어, 일단은 아, 토크 제품인데 토크가 일 단, 이 단, 삼 단. 일 단, 토크가 일 단인데도 약간의 튕김은 좀 있어요. 그러나 뭐 그렇게 음, 거부감이 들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보시나요? 라이트가 십 초간 들어옵니다. 한 번만 살짝 눌러도 십 초간 유지를 해요. 이 이유는 어, 십 초 정도면 충분히 나사의 홀을 비트로 물어준 다음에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전력을 소모를 줄이기 위한 목적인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제품 먼저 보고, 그리고 여기 이제 대부분 이 충전 양은 그렇다 치더라도 충전되는 램프가 하나 있었으면 했는데, 자, 이렇게 충전하니까는 또 하얀색 불빛이 들어오네요. 어, 스펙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 비트의 강도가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 비트가 샤오미는 좀 어둡지만 이거 약간 실버, 실버 느낌의 어, 컬러를 유지하고, 어, 약간의 골드, 음, 약간 실버 골드. 음, 제가 지금 나이대 때문에 그런데 아주 뭐랄까요, 이제 비트의 마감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역시 그 고경도 고인성이라고 해가지고 에이치알씨 육십 정도, 어, 그 다음에 이제 합금강 에스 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예쁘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똑같이 뭐 여지없이 자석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격 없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움직이는 전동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 외에는 이, 어, 암과 이 숯에 들어가는 이 도킹 과정에서는 전혀 유격이 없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백 이상급의 알피엠을 가지고 있는 걸 좀 추천해 드려요. 충전 시간은 백오십 분. 어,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의 지금 이 제원상에서 있, 있을 때는 이게 지금 어떤 배터리가 들어갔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스펙에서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소위 얘기는 우리가 이제 충전식 그 많이 아시죠? 그 에이에이 스타일의 충전식 배터리가 들어갔다는 전제하에 상당히 그 제품을 좀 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소위 그래서 뭐 배터리 전기차를 판매하는 그 회사들도 아직까지는 어, 그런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사용하는 배터리들이 가장 안전성이 좋기 때문에 충격에도 강하고. 그런데 요거 말고 사실 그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 이 세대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근데 크게 제가 구매, 그 제품을 구매하려다가 이미 저는 원에프 플러스 제품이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그게 이제 배터리가 리튬 이온 배터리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좀 배터리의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생명도 좀 짧고 안정성도 좀, 음? 믿음직하지 못해서 잠깐, 잠깐 delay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제품을 먼저 구매해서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 사실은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 이 세대 같은 경우는 노트북급 밑에 핸드폰이나 그쪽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필요한 전동 드라이버는 사실 요 급이 삼 점 육 볼트 요 모델 스펙 정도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어떤 제품을 알려드릴 때 이제 디자인이죠. 디자인이 최우선이에요. 일단 어떤 제품을 사든 간에 저는 디자인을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원이죠. 그 제품의 스펙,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배터리를 사용했으며 어떤 강, 강도, 경도의 비트를 사용했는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실 뭐 모터까지는, 어? 이 얘네들이 스펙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그래 뭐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배터리나 이런 비트의 스펙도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얼마만큼 필요함을 갖췄느냐. 어, 삼 점 육 볼트 중에서 사실 삼 점 육 볼트 정도면은 좀 강한 심이에요. 의외로. 여러분들이 삼 점 육 볼트면 가정용이라고 하는데, 웬만한 사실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의 비트 나사 같은 경우는 나무에 다 박혀요. 삼 점 육 볼트는 상당히 강한 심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라이트가 첫 번째로 라이트가 지원을 하느냐. 이렇게 보면 오늘 블루 라이트, 블루색 라이트에서 라이트 색깔도 이쁘네요. 라이트가 지원을 하느냐, 아니면은 충전 단자가 어떤 식이냐, 이거 참 중요합니다. 어, 소위 얘기해서 본인들의 회사들만 연장을 할 수 있는 배터리 충전식의 케이블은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그거조차 고려하지 않는 회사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이나 어떠한 걸로도 충전을 어디서든 편하게 할 수 있는 C 단자 만들어주는 게, 이런 것들이 어, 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의 그 소위 얘기해서 인성? <laughs> 인성까지는 아니지만은 얼마만큼 이 제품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만들었냐가 보여지기 때문에 충전 단자 같은 경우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이렇게 충전이 됐을 때 불이 보여지는 마크하고, 그 다음에 요번에 그 전에 이천이십 년 미지아에서 나온 제품에 대해서 이 버튼을 얘기했는데, 요 제품의 버튼은 어 약간 우레탄이에요.
그러니까 하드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우레탄, 미끄러지지 않게끔 약간 소프트한 우레탄 방식이고 그립도 우레탄입니다. 그래서 맨손으로 잡아도 절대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이건 아예 그냥 미끄럽다기 뭐 안 미끄러진 게 아니라 뭐 달라붙는 그런 정도의 어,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 토크. 이 토크가 있는 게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막 잘만 돌아가면 되지 않냐 그럴 수 있는데, 사실 제품을 어떤 제품을 수리할 때마다 이 토크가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제품을 수리하는 데에서 라인을 구별해 줄 수 있게끔 해주거든요. 사실 의외로 노트북 같은 경우 밑에 급은 토크를 제일 일로 놔야 되고, 그 다음에 컴퓨터는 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단 같은 경우는 가구, 이케아 가구를 이제 조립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토크를 만들어 놓는다는 얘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편리하기도 하고 제품을 손상시키지 않, 않지만은 이 모터 자체에도 무리를 주지 않기 때문에 수명을 늘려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어 방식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이제 유격이 조금은 있네요. 유격이 있다, 이, 이게 생기는 경우가 왜 그러냐면은 앞에 이렇게 라이트를 장착한 제품들이 유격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근데 뭐 요 정도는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 정도? 요 정도인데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물론 근데 이게 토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여러 가지를 넣다 보니까 뭐 유격이 없기 만들기도 참 어렵기도 하지만 이 정도는 뭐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제가 특징을 하나 알아, 아, 저, 좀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이게 소위 얘기해서 다이얼을 눌러 바로 했을 때 요 바로 서지는 브레이크 기능인데, 이걸 눌렀다가 놨는데도 지 혼자 막 전동 드라이버 돌아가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브레이크, 브레이크 기능이라고 하는데, 내가 돌려서 딱 비트가 멈춰지는 이 기능을 넣었어요. 그래서 어, 이 제품 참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 라는 거에 감탄해서 제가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 제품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면서 어, 또 좋은 제품 하나, 전동 드라이버 하나 찾아서 알려드리는데, 어, 제 영상 미지아 제품 같은 경우 가격이 좀 하락하면은, 음, 이만 원대 하락하면은 구매하시는 거를 좀 추천해드리고, 이제는 삼만 원째, 이제 삼만 원짜리 제품이 나오는데, 어, 그거 사지 마시고 만 원 더 투자하시거나 아니면 쿠폰이나 스마일 카드 등록하셔서, 어, 스마일 카드 등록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만 원 할인이 되더라고요.
어, 쿠폰 사용해서 이 제품을 저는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미지아에서 나온 소위 얘기해서 권총 스타일의 제품 있죠? 음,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사셔야 되는데 저는 이걸 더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게 사실 전동 드라이버에서 이 일 위 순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 어, 샤오미 hoto라는 명칭을 가지고 나온, 어, 전동 드라이버 스펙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 라이트에 토크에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기능까지, 어, 거기다가 어, C, 유에스비-C 단자를 달고, 음, 충전 램프까지 보이, 가지고 있는, 어, 좋은 강도의 비트도 파, 어, 케이스를 포함을 한 이 제품 삼만 원에 충분히 구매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어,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사이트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많이 부족하지만, 늘 부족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어, 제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이번, 어, 샤오미 hoto, 어, 전동 드라이버 삼 점 육 볼트 전동 드라이버, 어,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